울림!
지금 청주의 연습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뭐 인터뷰 같은 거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쇠부리 축제 진행 과정을 알려드리게 된 브이로거 지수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제 놀이마당 울림의 이제 지원팀장으로 있는 정진현이고요.
네. 네. 평소에 연습은 얼마나 하세요?
네, 저희가 이제 매주 목요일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항상 두 시간씩 매주 연습이 있고요.
네. 아, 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거의 빠지지 않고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악기는 어떤 악기를 다루세요?
어, 저는 수루도라는 악기를 다루는데 수루도는 세 종류가 있어요. 저는 삼 번 수루도로 처음에 시작을 했고 지금은 이 번 수루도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놀이마당 울림에서 예술감독을 맡고 있고요. 김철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이번에 쇠부리 축제에 참가하게 되셨잖아요.
음, 음, 예, 예.
작년에도 참가를 하셨나요?
아니, 아니요. 처음입니다.
아, 어떻게 알고 참가를 하셨나요?
예. 어, 저희가 아는 어떤 지인분께서 춤을 추시는 분이신데, 우리 팀하고 좀 잘 어울리겠다, 컨셉이 좀 맞겠다, 참여를 해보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좀 어, 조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아, 우리도 같이 한번 좀 참여를 해봐야겠다. 타악의 퍼포먼스라는 게 사실 좀 매력적으로 다가왔고요.
확실히 안무를 보니까 이렇게 모였다가 탁 터지는 것도 있고 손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시고 이런 안무들은 직접 짜시는 거예요?
음. 예, 예. 예, 예. 저희가 이제 나름 구성을 해서 만드는 경우도 많고, 여러 가지 좀 방법을 저희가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쇠부리 축제를 이제 임하시는 각오.
저희만의 좀 퍼포먼스, 에너지 그런 것들을 좀 보여줘야 되겠다라는 좀 남다른 각오가 있었죠. 저희들만의 준비를 지금도 계속 하고 있고 연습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좀 무대에서 만나시게 되면 즐겁게, 예, 저희랑 같이 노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햇빛기라는 악기를 이제 득템했습니다.
둘, 시작! 어, 야, 처음인데 너무 잘하시네. 재밌어요? 어, 이게 체질이야. <laughs> 삼바에서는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왼발.
춤.
무빙 따라 해볼게요. 오른발 짚고, 왼발 짚고, 오른발 짚고, 왼발.
아, 재밌어요, 이거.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제자리에서만 있었잖아. 네. 움직여봐야지 또. 그죠?
좋아요. 네.
아, 이제 움직여봅시다. 아, 무빙으로.
네.
자, 앞으로 갔다가 하나, 둘, 셋, 넷, 뒤로, 둘, 셋.
음.
똑같이. 따, 따, 따. 아, 마지막 게 좀 어려웠어.
마지막 게 좀 어려웠어요. 네.
난이도가 좀 있어. 등, 둘, 시작.
이제 연습하는 걸 조금 보여주신다고 하는데요. 지금 너무 기대가 되네요. 지금 세팅 중이시거든요.
울림! 브라보!
이제 청주 촬영을 마치고 울산을 돌아가는 길입니다. 청주 팀에서는 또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단계별로 제가 배워봤는데요. 차근차근 잘 가르쳐 주셔서 저도 재밌게 따라 할 수 있었고, 마지막에 저희 울산 돌아가는 게 멀다고 물이랑 간식거리를 챙겨주셨는데 진짜 마음이 너무 따뜻해졌어요. 그거 먹고 이제 조심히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안녕.